2024년 전통시장 장엔정 장보기 도우미 공개 경쟁 채용 계획을 다음과 같이 공고합니다. 모집 인원 3명. 근무지 관내 전통시장 3개소. 공설시장 1명, 용남시장 1명, 인월시장 1명. 응모자격. 공고일 기준 남원시에 주민등록을 둔 만 19세 이상 성인. 상인의 임직원 및 시장 상인 응모 불가. 전형 방법 서류심사 1차 및 면접심사 2차. 우대사항. 인터넷 컴퓨터 활용 가능한 자. 증빙 자격증 제출. 운전면허 소지자. 직장 근무 경력자. 기초생활보장수급자 및 차상위계층 또는 장애인. 신분 및 근무 조건. 신분 전통시장 장엔정 장보기 도우미. 근무기간 2024. 9. 2. 월 2024. 12. 31. 화. 근무시간 1일 5시간 주 5일 근무. 임금 시간당 9 860원 5시간 근무일 4대 보험 가입. 복리후생 등 기타 사항은 상인의 내부 방침에 따름. 제출 서류. 지원 신청서, 주민등록등본, 개인정보 수집이용 동의서 각 일부. 각종 자격면허증 사본. 직장 근무 경력 증명서. 기초생활보장수급 자차 상위계층 장애인 증명서류. 업무 범위. 고객 편의시설 화장실, 주차장 등 관리 지원. 고객 물품 운반 지원, 시장 공동시설 및 장비 관리 지원. 시장 관련 행사 및 홍보활동 지원. 전통시장 온누리 상품권 유통 보조. 전통시장 사무실 행정 업무 보조. 접수기간 및 방법. 접수기간 2024. 8. 12. 월 900 2024. 8. 19. 월 1800. 접수 방법 방문 접수 대리 접수 및 우편 접수 불가. 접수처 남원시청 일자리 경제과 3층. 유의사항 접수 마감 시간 이내 도착분까지 인정, 접수 후 서류 수정 및 보완 불가. 면접 일정 및 최종 결과 발표. 면접 일정 추후 서류 심사 합격자에게 별도 통지. 최종 결과 발표 남원시청 홈페이지 공고 및 합격자 개별 통보. 기타 문의사항 063-620-6343 문의.